누구세요? 뭐지?
생일 축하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볼수록 매력적인 여섯 살 박현서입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우리 현서는 어, 커서 뭐가 되고 싶어요?
어, 음악가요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오케이.
아빠가 물어봤지. 응? 그래서 저 애기 셋 다 멘사지 얘네들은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. 얘네들은 아이큐 백오십이 넘는 멘사 애들이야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번 청소년 토론대회에 참가하게 된 현명훈련팀의 이하연입니다.
박현서,
앞으로도 꿈을 향해 나아갈 우리 영재 친구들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자, 이걸 나중에 우리 딸내미들이 볼 거야. 이름 뭘로 짓지?
태명이 이름이랑 똑같으면 좋겠다. 근데 내가 그렇거든?
아,
근데 태명이 현서거든.
저는 열여섯 살 어질현 깃들일서 박현서입니다.
빨리 해, 현서야! 안 해요. <laughs> 이건 너가 저지른 일이야.
현서랑은 현서가 이제 몇 살이지? 열여섯 살이죠? 대략 십육 년차 친구가 되고 있네요.
학생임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있을 때보다 학교 밖에 있을 때 시간에 더 바쁘게 살아라.
하나, 둘, 셋. 미몰 전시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 전에는 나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을 조금 묻어가야 하지 않을까? 현실에 좀 더 집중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고민을 계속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안정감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현서 브이로그 만들고 싶다.
현서가 이쁘긴 하거든, 엄마. 근데 현서가 좀 하는 짓이 멍청해 라고 했단 말이야. 엄마가 되게 궁금해하더라고, 어떻게 애가 이상한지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믹서토피아의 건국자 역사고입니다. 컷!
수고하셨습니다.
제 꿈과 미래와 청춘과 그리고 바깥 세상 다양하고 많고 자유롭고 어쩌면 위험할 수도 있는 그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저는 자퇴를 하고요. 학교 밖으로 나갑니다.
엄마 안녕, Hi. 큰딸 현서야.
아, 괜찮아.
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우리 현서도 사랑하고 다 사랑해.
네, 저도 많이 사랑해요, 할머니.
음, 그래.
자, 아자, 화이팅! 열심히 가는 현서 씨. 현서만 따라가.
Actually, I don't like I don't want to It's like leaving me at that moment.
철들기. 철들다. 철들지 않은
I'm too scared to lose the me I was then because I like that part of me.
안녕하세요. 저는 열여섯 살 박현서라고 합니다.
네, 반가워요. 저는 열여덟 살 박현서라고 해요.
저는 청소년으로서 도움을 받은 게 엄청 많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도 미래에 나 같은 친구들한테 그런 도움을 주고 싶다. 어쨌든 청소년의 예술과 그런 지속 가능성들을 좀 지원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. 그런 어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요. 좀 꿈꾸고 있어요.